네, 이제 일 라운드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어, 지금 투척을 모두 마친 상태인데요. 과연 누가 먼저 득점을 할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저희 프로님부터 소개하는 시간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일 라운드를 지금 최승호 프로님과 이현우 프로님이 진행을 하게 되는데,
고수온에서 저수온으로 바뀌어갖고 지금 개체수는 지난번 경기할 때하고 똑같습니다.
네.
이 안에, 경기장 안에 배상어 개체수는 똑같은데 지금 보시면 찌 움직임이 굉장히 지금 디테일해요.
네. 음. 음.
예, 그냥 꿈쩍 안고 있는 정도.
어, 예. <laughs> 네, 제가 보기에는 그냥 물에 흐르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예,
오, 근데 여기서 또 히트. 아, 랜딩 중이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읍 같습니다.
어, 자, 심판 결과 기다리겠습니다. 정읍 축하드립니다. 최승호 프로님께서 일 점 먼저 획득하셨는데요.
아무래도 두 선수 모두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이현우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카메라 이 무대에서 촬영이 처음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긴장했을 겁니다.
음, 네. 그죠. 긴장할 수 있죠. 오, 와, 지금 최승호 프로님 바-, 계속 이어서 지금 히트고요.
정읍이네요.
어우, 너무나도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점 획득을 하셨고요. 최승호 프로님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라운드에 지금 권덕희 선수하고 박현갑 선수가 들어오는데
네.
이제 반대예요.
음.
이제 이 라운드에 뛰는 선수 박현갑 선수는 전층 공략이 주특기고 권덕희 선수는 지금 현재 최승호 그 선수하고 그 동, 예, 비슷하게 바닥을 공략하는 예, 타입이거든요.
네. 비슷하게 타입이시군요.
테크닉 자체가.
음, 오, 지금 히트입니다. 자, 지금 네, 랜딩 중인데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가 정읍 축하드립니다. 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일 라운드 경기 삼 대 영으로 최승호 프로님께서 먼저 앞서고 계시고요. 이 라운드 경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운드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선수가 교체가 되었는데요. 지금 경기도 팀의 박현갑 프로, 강원도 팀의 권덕희 프로입니다.
많은 개체수가 지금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야, 저 두 명이서 저렇게 경기를 하는데 저렇게 못 잡어?
음,
나 같으면 많이 잡을 수 있는데 전혀 안 그렇습니다. 오히려 예, 개체수가 많고 집중되기 때문에 지금 선수 앞에 찌 내려가는 곳에 보통 지금 십여 마리 이상이 지금 들어와서 먹이 활동을 해요.
어렵죠. 네. 음. 그죠.
거기에서 정확하게 바늘을 먹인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테크닉입니다, 사실은.
음, 그 입질을 가려내고, 어, 지금 히트고요. 랜딩 중입니다. 권덕희 프로. 자, 지금 정읍!
예, 예, 드디어 강원도 협회 일 점 올라가네요.
와. 네, 강원도 일 점.
예.
지금 이 라운드에서 첫 일 점을 획득하셨고요.
상태를 굉장히 지금 억제시키는 방법이죠.
음, 그래서 끝까지 내려갔을 때 입질이 올 수 있도록.
예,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수면서부터 바닥층까지 잔분 발생이 많이 안 돼서 고기들이 좀 중간에서 덜 치는.
네. 어, 지금 히트. 어, 지금 굉장히 많이 꺾이고 있는데. 정흡!
예, 박형갑 선수 드디어 예, 정읍을 한 마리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박경갑 프로님 일 점 획득했고요.
바늘 빼기를 잘못 쓰면 예, 목줄이 많이 터져요.
아, 아, 바늘 빼기. 어,
그러니까 바늘 빼기를 정확히 바늘 위치에서 가서 걸어야 되는데 이제 고기가 나오면서 이제 몸짓이라고 바늘털이라고 막 움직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바늘 빼기가 예, 박형갑 선수 또 히트했네요.
어, 히트. 와, 정말 스피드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랜딩 중이고요.
선수들이 무서운 게요. 컨셉을 잡으면 딱 그 컨셉이 나왔다 하면 계속 연타로 이어질 수 있어요.
정흡 축하드립니다.
예.
이 대 일이고요. 와, 정말 근데 역시나 역시나 역시나지만 경력자는 무시할 수 없다. 두 분의 이 속도전은 정말 몰입감을 만들어주시는 것 같은데, 자, 지금 채비를 모두 마치시고 투척을 하셨죠? 권덕희 프로님도.
예, 그래서 영 점 삼오나 영 점 사오밖에 안 쓰기 때문에 그 몸짓 바늘 털기를 할 때 잘못 갖다 넣으면 예, 히트했네요.
네. 어, 히트. 권덕희 프로님 히트. 자, 지금 랜딩 중입니다. 어, 좋아 보이는데, 어, 네. 일 점 획득했습니다.
예, 권덕희 선수도 타점을 이제 찾은 거, 컨셉을 찾은 것 같아요.
사실 시간을 근데 길게 가지면 이 경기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좀 변별력이 좀 없어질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보다도 경기가 이게 길어지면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누수하게 느껴요.
네. 네. 아, 루즈하게.
재미없게 느껴져요.
그럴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선수들이 이제 협회 쪽에서도
오, 히트! 권덕희 프로 히트입니다. 지금 랜딩 중이고요.
정읍 같은데요.
어, 움직임이 좋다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지금 박형갑 프로님도 히트!
랜딩 중입니다. 정읍 인정되었고요. 자, 지금 정읍, 와,
예, 이제 컨셉들을 찾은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이 분도 안 남았습니다, 지금.
무섭게 쫓아오고 있는데, 와, 이 이 라운드에 지금 여섯 마리의 붕어를 봤어요, 지금.
예.
삼 대 삼이고요.
이제 저 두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울 거예요. 아, 컨셉을 찾았는데 이제는
음, 그러니까. 근데 또 최승호 프로님과 이현우 프로님 일 라운드 때 좀 아쉬웠기 때문에 또 나오고 싶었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마도 쉬는 시간에 저 두 선수가,
이를 갈고 연습하지 않았을까요? 이제 어떻게.
아니요, 이제 두 선수가 이제 저 컨셉을 공유해 주겠죠?
어, 정읍. 이 쉬는 시간 십 분도 정말 촉박하더라고요. 바로 자리 바꾸시고 준비하시고,
지금 박현갑 선수는 두 마리를 걸었어요. 바늘.
지금 방금 두 마리였나요?
근데 이제 예, 일 점 백기 인정을 안 해줍니다.
네. 아, 맞습니다. 저희가
바늘이 두 개이기 때문에 하나는 집어젤 달고 하나는 먹이는 바늘인데 이제 전층 낚시다 보니까 두 바늘에 다 걸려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둘 다 잡혔지만, 어, 그걸 표현하는 혹시 단어가 있을까요? 뭐 이렇게 뭐 쌍둥이처럼 <laughs> 히트, 권덕희 프로님 히트.
예, 권덕희 선수 또 히트했네요. 예, 이제 컨셉들을 완전히 찾은 것 같아요.
와. 와, 이 속도 정말 미쳤는데요. 지금 칠 대 사고요. 지금 박현갑 프로님, 권덕희 프로님 매섭게 나가고 있는데 칠 초 남겨놓고 있습니다.
구,
마지막 히트를 하실 수 있을지.
이, 일.
예, 두 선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 라운드 경기. 정말 너무 멋진 경기 보여주셨고요. 사 대 사로 지금 이 라운드 경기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어서 삼 라운드 경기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반 시간대에 컨셉이 완전히 잡혀갖고 치고 나갔잖아요.
그렇죠. 사 점씩 획득을 하셨죠.
예, 그 아마 컨셉을 아마 전달했을 거예요. 그 팀끼리.
네네.
그래서 아마, 근데 이제 최승호 선수 같은 경우는 어차피 처음하고 똑같이 지금 바닥 공략하는 거고, 예, 히트.
어, 지금 히트, 최승호 프로님 히트입니다. 랜딩 중이고요. 아, 좋아 보이는데 이 휨이 괜찮죠? 정읍 축하드립니다. 지금 최승호 프로님 일 점 획득했고요. 결혼을 하셨을까요?
아, 했죠.
하셨는데 이렇게 주말마다. <laughs> 멋있는데요? 어, 지금 히트.
예, 정업이네요.
이현우 프로님 정읍입니다.
예, 드디어, 예, 드디어 이제 우리가 말하는 점을 면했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현우 프로님 일 점 획득했습니다.
강원도 협회 소속 선수들, 출신 선수들이 우승을 상당히 많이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경상도 쪽.
어, 음, 오, 이어서 히트. 강원도 팀 정말 무섭게 쫓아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정흡 인정되었습니다. 지금
잘못하면 이게 역전이 되면 이게 큰일 납니다.
너무 재밌게, <laughs> 너무 재밌게 했는데요.
<laughs>
지금 팔 대 육이고요. 근데 올림 편대 낚시를 하면서 찌가 참 예뻤거든요. 근데 오늘따라 제가 보기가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어, 지금 히트!
네.
최승호 프로님 히트입니다. 랜딩 중이고요. 정흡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 떡밥을.
지금 선수들이 보통 내림 같은 경우는 세 가지 패턴, 세 가지 종류가 다른 로드를 씁니다.
네.
낚싯대를.
네.
이제 받아치기, 아사타나를 표층으로 공략하는 낚싯대의 성질이 다르고, 예, 전층 공략하는, 그러니까 바닥까지 공략하는 낚싯대가 성질이 다르거든요.
네. 어, 히트! 최승호 프로님 히트입니다. 지금 랜딩 중이고요. 아, 이제 쫓아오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좀 다짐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팔 분이 있어서요. 팔 분이 있기 때문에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예.
근데 지금 최승호 프로님 일 점 획득해서
이제 올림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이제 전자찌를 썼잖아요.
그렇죠. 그 약간 네, 빛이 막 <laughs> 빨갛게 나오니까.
예, 영롱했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찌맛이라고 그러는데 내림은 사실은 찌맛이 없습니다.
네, 어, 네.
근데 올림은 찌맛이라는 게 있어요.
아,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어, 히트. 최승호 프로님 자리를 잡으신 것 같습니다.
예, 역전을 허용을 안 하네요.
와, 정말 정말 무섭게 치고 나가시고 계시는데 지금 이 칠 분, 지금 저희가 십오 분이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도합 한 칠 분, 팔 분이라는 시간 동안 사 점을 획득하셨어요. 정말 박현가 프로님, 권덕희 프로님 못지않게 정말 스피드한 경기력을 보여주시고 계시거든요. 굉장히 차분해 보일 뿐이지 정말 스피드하신 것 같습니다.
성격이 굉장히 차분해요, 저 선수가.
어, 이어서 이현우 프로님도 히트 랜딩 중입니다.
예.
기대가 되는데 정흡 축하드립니다.
지금
삼, 이, 일.
예, 경기가 이렇게 종료되네요.
최종 스코어 십일 대 칠로 경기도팀이 승리하였습니다. 최승호 프로, 박현가 프로 축하드립니다.
예, 선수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다음 경기인 이인조 팀 경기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신승환 해설위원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라운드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네, 선수가 교체가... 낚시 왜 안 해요? <laughs>
다시 할게요.